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토선생입니다. 매일 국내 해외 경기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 프리뷰 이 영상만 보셔도 적중률 상향 되실 겁니다. 초보자분, 한폴락 하시는 분, 조합이 어려우신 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To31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2월 29일 국내 농구 배구 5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부산 KCC vs 원주 DB. 부산 KCC. 전반기를 5위로 마치며 플레이오프 진출에 다가갔습니다. 시즌 전 슈퍼팀을 만들었기에 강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받은 것에 비하면 아쉬운 순위지만 그래도 점차 성적과 경기력 모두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국대를 다녀온 라건아와 송교창이 좋은 몸 상태로 돌아왔고 최준용도 복귀를 타진 중이기에 이 경기부터는 풀 전력 가동도 기대할 만합니다. 원주 DB. 이번 시즌 정규리그 우승이 유력합니다. KT와 LG, SK 등의 추격 속의 위기도 있었지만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이번 시즌 유력한 MVP 후보인 강상재를 필두로 국대 빅맨인 김종규가 잘해줬고 알바노와 로슨 등 외인 경기력도 확실합니다. 두경민이 팀과 벌어진 간극을 좁히지 못하며 사실상 전력외긴 하지만 김영현과 박인웅, 최승욱 등 역할을 해주는 선수들은 많습니다. 코멘트. DB의 승리를 봅니다. KCC는 최준용이 복귀각을 재고 있지만 아직 완벽한 몸 상태로 보긴 어렵습니다. 결국 이승현의 출전 시간이 길어질 텐데 강점인 빠른 템포의 농구를 경기 내내 하지 못할 것입니다. 로슨과 강상재, 김종규가 트리플 포스트로 높이의 우위를 가져갈 것이고 김영현과 박인웅이 끈질긴 수비로 허웅을 저지할 DB가 승리할 것입니다. 토선생 픽. 승패 원주 DB 승. 핸디 부산 KCC 승. 언오버 오버. 서울 삼성 vs 수원 KT. 서울 삼성. 최하위지만 휴식기 이전 나아진 경기력을 보여주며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김효범 대행 밑에서 출전 시간이 늘어난 신동혁과 홍경기 등이 잘해줬고 차민석도 이제야 유망주의 껍질을 벗어나는 모습입니다. 이정현과 이원석 등 믿을만한 주전 선수들도 있기에 남은 시즌 유종의 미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수원 KT. 국대에 합류해 활약했던 하윤기와 한희원이 역할을 하고 건강하게 돌아왔습니다. 또 팀이 오매불망 기다린 슈퍼스타 허훈도 이 경기 혹은 다음 경기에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허훈의 공백기에도 정성우와 문정현 등이 잘해주며 리그 2위를 유지했는데 앞으로 더 탄력을 받을 예정입니다. 외인 MVP 1순위인 베스가 충분히 휴식한 것도 팀에는 호재입니다. 코멘트.
수원 KT의 승리를 봅니다. 삼성은 이원석과 차민석 등 높이가 좋은 선수들이 코번과 함께 골밑 리바운드 사수에 나설 것입니다. 그러나 코번의 느린 발로는 외곽부터 공격을 시도할 베스의 스피드를 제어하기 어렵습니다. 또 이원석이 드래프트 동기생인 하윤기 상대로 늘 어려운 경기를 했기에 강점인 높이의 우위를 살리기 어렵습니다. KT가 상대의 강점을 정면에서 무력화시키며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토선생 픽. 승패 수원 KT 승. 핸디 수원 KT 승. 언오버 오버. 신한은행 vs 킬로바이트 스타즈. 신한은행. 월요일 경기에서 하나원큐를 잡고 시즌 5위를 확정했습니다. 김진영이 16리바운드 포함 12점으로 더블더블에 성공했고 이혜미가 앞선에서 3점 슛 3개를 비롯해 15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로 인해 최하위를 면했기에 이번 마지막 경기에서는 유종의 미를 위해 정상적으로 로테이션을 가동할 것입니다. 킬로바이트 스타즈. 삼성생명을 32점 차로 완파하며 플레이오프를 위한 예열을 마쳤습니다. 박지수와 강이슬, 김민정 등 5명의 선수가 10득점 이상을 터뜨린 경기로 로스터의 모든 선수가 코트를 밟으며 상대를 완파했습니다. 한 경기를 휴식한 박지수의 컨디션도 좋았고 염윤아와 이채은, 김혜진 등의 수비적 헌신도 여전했습니다. 이 경기를 마지막으로 8일의 휴식일에 들어가기에 이 경기도 주전들이 20분 정도는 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킬로바이트 스타즈의 승리를 봅니다. 홈 최종전을 승리하기 위해 신한도 최선을 다하겠지만 플레이오프 예열을 위해 최선을 다할 KB의 전력 우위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특히 김태연과 구슬 등이 나설 빅맨으로는 20분 정도를 뛰어도 더블더블이 가능한 박지수를 제어할 수 없습니다. 토선생 픽. 승패 킬로바이트 스타즈 승. 핸디 킬로바이트 스타즈 승. 언오버 오버. 삼성화재 vs 킬로바이트 손해보험. 삼성화재. 시즌 최고의 활약을 한 아웃사이드 히터 김우진을 앞세워 대한항공 원정에서 먼저 한 세트를 따냈었습니다. 충격적인 한 경기 33%의 성공률에 그쳤던 요스바니도 살아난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그 후 내리 세트를 내주며 무너졌고 플레이오프 진출의 위기를 맞았습니다. 때문에 최하위 팀을 만나는 이번 홈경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킬로바이트 손해보험. OK 원정에서 완패했습니다. 한 경기를 휴식하고 돌아온 비예나가 16점을 터뜨렸고 홍상혁과 황경민 등 아웃사이드 히터 자원들이 나란히 7점을 올렸지만 공격 성공률이 너무 나오지 않았습니다. 또 최근 잘해줬던 우상조의 부진으로 인해 중앙의 득점이 저조했습니다. 코멘트. 삼성화재의 승리를 봅니다. 비예나가 부상 이슈를 털어낸 KB가 쉽게 물러서진 않겠지만 최하위 탈출이 불가능하기에 선수들의 동기부여 차원이 떨어진다. 요스바니가 부진을 벗어나며 플레이오프 진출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 김우진과 김정호가 뒤를 받칠 삼성이 승리할 것입니다. 토선생 픽. 승패 삼성화재 승.
핸디, 삼성화재 승. 언오버, 오버. 페퍼저축은행 vs IBK기업은행. 페퍼저축은행. 도로공사를 잡고 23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1, 2세트 모두 리드를 잡았지만 승부처를 내주며 세트 획득에 실패하며 패배하는 것으로 보였는데 3세트 이후 경기력을 끌어올리며 리버스 스윕에 성공했습니다. 64%의 성공률로 경기를 지배한 야스민의 맹활약 외에도 박정아와 이한비가 나란히 30%대 후반의 성공률로 활약했습니다. 이제는 기업 상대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IBK 기업은행. 폰푼이 부상으로 정상적으로 경기를 소화하지 못한 GS전에서 완패하며 사실상 플레이오프 경쟁에서 멀어졌다. 외인 지명권과 아시아 쿼터 1순위를 뽑으며 나선 이번 시즌이기에 우승을 노렸는데 원하는 결과를 잡기 어려워 보입니다. 아베크롬비와 표승주가 꾸준한 것과 달리 시즌 후반 이후 최정민이 부진한 것도 아쉽습니다. 코멘트. 기업은행의 승리를 봅니다. 페퍼가 긴 연패를 끊고 연승에 도전하는 경기지만 아직 플레이오프 진출을 노리는 기업은행의 의지가 더 강할 것입니다. 폰푼이 나서기 어려울 수 있지만 김하경이 퀵오픈 공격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고 김희진이 중앙에서 높이로 상대 공격 시도를 저지할 것입니다. 토선생 픽. 승패 IBK 기업은행 승. 핸디 페퍼저축은행 승. 언오버, 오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유료자료 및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